대부분의 사람들은 잠자리에서 벗어나기도 전에 이미 실패하고 맙니다. 나폴레온 힐의 이 말은 어처구니 없고 심지어 불쾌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어쩌면 바로 그 때문에 깊은 진실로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사소한 아침 습관 하나가 당신의 하루, 나아가 인생 전체를 얼마나 자주 좌우했나요? 피곤한 채로 잠에서 깨어나고 곧바로 휴대폰을 집어들고 소중한 순간들을 잃어버리다 보면 어느새 하루가 통째로 도둑맞은 기분이 듭니다. 하지만 힐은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인간의 마음이 무엇이든 상상하고 믿으면 이룰 수 있다. 그렇다면 단 오 분을 제대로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마치 새로운 삶의 주인공이 된 듯 의욕 넘치고 에너지가 충만하며 예리한 정신으로 아침을 맞이할 수 있다고 제가 말한다면 어떠실까요? 이 오 분은 당신의 규율을 재건하고 집중력을 날카롭게 하며 심지어 돈과의 관계까지 변화시킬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당신의 첫 생각은 그날 당신이 어떤 나무로 자라날지 결정하는 작은 씨앗과 같습니다. 이 생각은 당신의 기분, 어려움에 대처하는 방식, 심지어 재정, 가족, 직업과의 관계까지 형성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무거운 느낌과 방향성 없이 깨어나 첫 외부 자극이 다음 몇 시간의 흐름을 지배하도록 내버려 둡니다. 이것이 바로 나폴레온 힐이 경고한 바이며 모든 것은 현실로 나타나기 전에 마음속에서 시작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직후 당신의 뇌는 여전히 매우 수용적인 상태에 있으며 마치 잠재의식으로 향하는 문이 살짝 열려있는 것과 같습니다. 바로 이 순간에 당신은 명확함을 심을지 아니면 혼란을 심을지 선택하게 됩니다. 가장 큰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어나자마자 하루를 혼란에 내맡긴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불해야 할 모든 청구서들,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 그리고 자신을 기다리는 어려운 대화들에 대해 골몰합니다. 아마 당신도 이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눈을 뜨자마자 몇 초도 채 안 되어 심장이 벌써 뛰기 시작하고 마치 그날 하루가 당신을 삼켜버릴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는 이유는 정신적 혼란이 닥치기 전에 의도적인 생각이 부재하기 때문입니다. 잠에서 깨어난 직후 휴대폰을 잡는 것과 같은 작은 행동조차도 즉시 비교, 불안, 그리고 부족감을 유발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잠에서 깨어났을 때 뇌는 처음 접하는 이미지나 메시지의 감정적 영향에 가장 취약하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소음을 소비하며 시작하면 당신 자신이 소음이 됩니다. 하지만 방향을 설정하며 시작하면 당신 자신이 방향이 됩니다. 바로 여기에서 강력한 질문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연습이 중요해집니다. 이는 간단하면서도 깊은 변화를 가져다 줄 질문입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이 질문은 긴급한 것과 본질적인 것을 걸러내는 정신적 필터 역할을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목표에 진정으로 다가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식별하는 데 단 십 초조차 할애하지 못해 그저 급한 불을 끄는 데 하루를 보냅니다. 자동조종 모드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만으로 얼마나 많은 기회를 놓쳤을지 상상해 보십시오. 아침 일찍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질 때 당신은 피해야 할 것이 아니라 구축하고자 하는 것에 맞춰 마음을 정렬하게 됩니다. 이는 스탠퍼드 대학교의 연구가 시사하듯이 인간의 뇌는 특히 잠에서 깨어난 직후 문제들을 과대평가하고 가능성들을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특별한 이유 없이 의욕을 느끼지 못하며 깨어나는 이유가 바로 이 신성한 순간에 주도권을 잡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힐은 이를 직접 경험했습니다. 앤드루 카네기가 그에게 인생을 바꿀 결정을 제시했던 날, 그는 일 분도 차이 안 되는 시간에 그 도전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그의 답변 속도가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힐이 흔들림 없는 명확함으로 행동하도록 훈련된 마음을 이미 길러왔다는 점입니다. 만약 그날 그가 집중하지 못한 채 깨어났거나 아침 내내 걱정에 잠겨 있거나 무작위적인 생각들이 그를 엉뚱한 길로 이끌도록 내버려 두었다면 그는 아마 망설였을 것이고 심사숙고할 시간을 요청했을 것이며 그의 생애 가장 큰 기회를 놓쳤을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그의 운명을 변화시킨 것은 단순히 카네기의 도전이 아니라 힐이 수년간의 자기 단련을 통해 면밀하게 구축해온 정신적 준비 상태였습니다. 이제 당신의 일상생활을 되돌아보십시오. 얼마나 자주 마치 이미 손해를 보고 시작하는 것처럼, 그리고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 없는 무언가를 끊임없이 쫓는 것처럼 느끼며 잠에서 깨어나나요? 이런 일은 당신의 첫 생각이 의식적인 선택이 아니라 그저 당신의 일상에서 물려받은 것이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하지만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그 생각을 의도적으로 이끌 때 당신 내면에서 깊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당신은 통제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혼돈 속에서도 근본적인 질서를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그저 반응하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하는 사람으로 변모합니다. 그리고 이 사소해 보이는 세부 사항은 전혀 관련 없어 보이는 영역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명확한 의도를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은 더 현명한 재정적 결정을 내리고 충동성을 덜 보이며 불필요한 지출을 더 잘 자제하는 능력을 가집니다. 이것은 단순히 돈에 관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통제에 관한 것입니다. 단 하나의 생각에서 시작되는 바로 그 자기 통제 말입니다. 내일 아침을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깨어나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다른 어떤 움직임을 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이 간단한 질문을 던집니다.
오늘 내가 취할 수 있는 단 하나의 가장 영향력 있는 단계는 무엇일까? 길고 복잡한 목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그저 방향입니다. 당신의 뇌는 자동으로 그 답변을 우선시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갑자기 당신은 한때 모든 것을 집어삼킬 듯했던 작업들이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결국 당신이 자신의 마음을 이끌고 있기 때문에 더 큰 가벼움, 덜한 조급함, 덜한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 오 분의 시작은 돛을 올리기 전에 키를 조정하는 것과 같은 정신적인 행위가 됩니다. 북쪽으로 방향을 잡으면 당신의 배는 북쪽으로 갈 것입니다. 만약 조정하지 않는다면 지나가는 어떤 바람이든 당신의 항로를 좌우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결정을 다른 누구도 당신을 대신해 내릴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에는 믿을 수 없을 만큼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상사도, 가족도, 청구서도, 빡빡한 일상도, 심지어 에너지 부족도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이 깨어나는 그 첫 순간들입니다. 누구도 요구하지 않고, 누구도 명령하지 않으며, 누구도 의견을 제시하지 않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오직 당신과 당신의 생각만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당신의 일상 존재에서 가장 사적이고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힐이 그랬던 것처럼 그 순간들을 활용하십시오. 명확함으로 가는 관문으로 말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의식적으로 첫 생각들을 이끌 때 주변의 모든 것이 정렬되기 시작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평범한 날들이 생산적인 날들로 바뀌고 생산적인 날들은 당신의 삶에서 진정한 돌파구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항상 마음보다 먼저 진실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이 방법의 두 번째 핵심 요소가 그토록 강력한 이유입니다. 아침 첫 순간의 신체 활동입니다. 움직일 준비가 되었음을 느껴야 한다고 흔히 오해하지만 현실은 바로 움직임이 그러한 준비 상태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에너지 부족으로 오인하는 아침 피로는 대부분 그저 관성일 뿐입니다. 당신의 몸은 여전히 느린 수면 리듬에 머물러 있으며 만약 당신이 명령을 내리지 않는다면 당신의 하루 전체가 무기력함, 정신적 혼란, 그리고 끊임없이 발을 질질 끄는 듯한 느낌으로 가득 찰 때까지 그 상태를 유지할 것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잠에서 깨어나 귀중한 시간 동안 침대에서 꾸물거리고 고개를 좌우로 굴리며 자신의 마음과 씨름하려 합니다. 이 사소해 보이는 행동의 대가는 소리 없이 크지만 값비쌉니다. 움직임을 지연시키면 당신의 뇌는 그것을 앞으로의 하루가 힘들고 부담스러울 것이라는 신호로 해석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많은 사람들이 오늘은 그냥 아무것도 안 될 거야 라는 익숙한 생각과 함께 깨어나는 이유입니다. 그것은 예언이 아니라 생리 현상입니다.
팔을 쭉 뻗거나 척추를 길게 늘이거나 어깨를 돌리는 것과 같은 작은 움직임은 뇌에 즉시 반대 메시지를 보냅니다. 하루가 시작되었고 당신은 준비되었다고 말이죠. 신경과학은 부드러운 움직임조차도 동기부여, 집중력, 그리고 통제감과 관련된 영역을 빠르게 활성화시킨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이 원칙은 빡빡한 일상, 가중되는 책임, 그리고 이미 압박감 속에서 깨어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고려할 때 더욱 분명해집니다. 마치 몸이 무겁고 물속을 걷는 듯한 느낌으로 잠자리에서 일어난 적이 얼마나 자주 있었습니까? 그 느낌은 힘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신호가 부족한 것입니다. 당신의 뇌는 깨어나라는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명령은 걱정이나 커피 또는 순전한 의지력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체 움직임에서 나옵니다. 따라서 팔을 높이 들고 가슴을 활짝 펴고 심호흡을 하는 것과 같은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시작하는 것은 정신적 명료함에 거의 즉각적인 효과를 미칩니다. 몸이 깨어나고 심박수가 안정되며 마음은 생각할 공간을 찾게 됩니다. 이러한 연습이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성취자들 중 일부의 일상에 어떻게 필수적인 부분이었는지 관찰하는 것은 정말 흥미롭습니다. 마이클 펠프스는 수영장에 뛰어들기 전에도 외과적인 정밀함으로 몸을 활성화했습니다. 그는 훈련을 시작하기 위해 영감이 오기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신체적인 의식을 통해 영감을 만들어냈습니다. 작은 움직임들이 그의 뇌에 강력한 메시지로 변모했습니다. 이길 시간이다. 그리고 이 의식은 그의 몸과 마음이 자동으로 동기화될 때까지 매일 반복되었습니다. 비범한 결과가 일관성 있게 수행된 평범한 행동에서 나온다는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 자신의 일상을 돌이켜보면 아마도 이런 경험이 이미 있었다는 것을 알아차릴 것입니다. 스트레칭이나 짧은 부엌 산책으로 시작했던 아침에는 하루가 더 수월하게 흘러갔을 것입니다. 결정을 더 빠르게 내리고 짜증을 덜 느꼈으며 더 많은 것을 성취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화학작용입니다. 당신의 몸은 도파민과 세로토닌을 분비하고 코르티솔을 조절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혹독한 체육관 운동이나 삼십 분의 격렬한 운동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단 육십 초의 집중적인 움직임만으로 충분합니다. 가볍게 어깨를 돌리고 목의 긴장을 풀고 다리를 움직여 보세요. 잠에서 깨어난 그 고요함을 깨뜨리기만 하면 됩니다. 사실 당신의 몸은 당신을 돕고 싶어 합니다. 다만 당신이 그 첫 발걸음을 떼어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몸은 앞으로 다가올 하루에 대한 당신의 의지를 느끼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아침에 아주 첫 순간에 그렇게 행동할 때 당신은 대다수의 사람들을 사로잡는 정신적 패턴을 깨뜨리게 됩니다.
당신은 뇌에게 자신이 일시적인 감각에 좌우되지 않고 오히려 태세를 갖추고 주도권을 쥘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주도권이 움직임을 통해 발휘될 때 당신의 마음은 말로는 도저히 이룰 수 없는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이 작은 행동들은 당신과 당신의 몸 사이에 일종의 암묵적인 약속을 만듭니다. 매일 기다리는 대신 움직임으로 시작하기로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약속 말입니다. 반복될수록 잠에서 깨는 것은 싸움이기를 멈추고 하나의 의식이 되기 시작합니다. 몸이 배우고 마음이 배우면서 당신은 비로소 극히 드문 사람들만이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커피나 일시적인 동기부여에서 빌려온 것이 아닌 진짜 에너지로 잠에서 깨어나는 느낌 말입니다. 당신 자신의 주도권에서 비롯된 에너지, 움직임에서 샘솟는 에너지입니다. 평화롭게 잠에서 깨어나는 사람들과 혼란 속에서 깨어나는 사람들을 가르는 숨겨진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눈을 뜬 직후 처음 몇 분 동안 당신이 무엇을 하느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마치 무언가를 놓치지 않기 위해 서둘러야 하는 것처럼 외부 세계와 연결됩니다. 뉴스, 메시지, 소셜 미디어, 알림, 문제들. 이 모든 것이 마음이 완전히 깨어나기도 전에 침범합니다. 그리고 바로 거기서부터 하루가 잘못되기 시작합니다. 소비로 시작할 때 당신은 하루를 창조 모드가 아닌 반응 모드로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반응하며 사는 사람들은 모든 것에 대한 통제력을 잃습니다. 자신의 감정, 자신의 시간, 심지어 자신의 정체성까지도 말입니다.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쏟아지는 소비의 폭주는 깊은 정서적 영향을 미칩니다. 휴대폰을 열어 부정적인 뉴스, 업무 문제, 요구사항, 사회적 비교 등을 볼 때 당신의 뇌는 즉시 경계 상태에 들어갑니다. 코르티솔 수치가 오르고 심박수가 빨라지며 정시에 맞춰 도착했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늦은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이는 하루가 한 발짝도 떼기 전에 이미 질주하기 시작한 것처럼 끊임없는 긴급함을 조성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아마 이를 알아차리지 못한 채 경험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휴대폰으로 하루를 시작할 때 집중력을 더 빨리 잃고 더 쉽게 짜증을 내며 불안감을 더 많이 느끼고 항상 부족하다고 느끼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셨습니까? 이것은 심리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생화학적인 현상입니다. 펜실베이니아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잠에서 깨어난 직후 마음에 과도한 자극을 노출함으로써 그에 뒤따르는 몇 시간 동안 불안감을 현저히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뇌는 여전히 취약한 상태로 깨어나 모든 것을 증폭된 강도로 흡수합니다.
맑은 물에 잉크를 붓는 것과 같습니다. 색이 완전히 퍼져나갑니다. 이것이 바로 아침에 처음 접하는 정보가 그날의 정서적 분위기를 형성하는 이유입니다. 소비하며 잠에서 깨는 사람들은 이유도 모른 채 피곤하게 살아갑니다. 그들은 지친 것이 아닙니다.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포화 상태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방법론의 세 번째 기둥이 그토록 혁신적인 이유입니다. 소비하기 전에 창조하라. 창조한다는 것은 책을 쓰거나 명작을 그리거나 거창한 것을 발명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본질적으로 창조는 세상이 당신의 마음에 무언가를 심기 전에 당신이 무엇을 심을지 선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당신의 주의를 아이디어, 목표, 건설적인 생각, 의도 등 특정한 방향으로 향하게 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창조할 때 당신은 뇌에 나는 내가 갈 곳을 결정한다는 분명한 명령을 보냅니다. 그리고 이 명령은 깨어남의 전체 신경학적 기능을 변화시킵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를 깊이 이해했습니다. 그는 마음이 상황의 희생양이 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 하루 일찍 방향 설정이 필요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아침의 창조를 자신의 운명이라는 보이지 않는 키를 잡는 상징적인 행위로 보았습니다. 그가 당대 가장 위대한 성취자들의 습관을 조사했을 때 그들이 모두 반응하기 전에 창조했다는 매우 명확한 패턴을 발견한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그들은 모두 하루의 처음 몇 분을 외부에서 온 것이 아닌 내면에서 비롯된 무언가에 바쳤습니다. 여기 강력한 한 가지 예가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작가 중 한 명인 마야 안젤루는 절대 양보할 수 없는 자신만의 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다른 어떤 일보다 먼저 글을 쓰는 것이었습니다. 영감이 없어도, 심지어 쓰고 싶은 마음이 없어도 말입니다. 그것은 그녀 자신의 본질과 맺은 내밀한 약속이었습니다. 이 선택은 정신적인 공간을 만들었고 세상이 급하게 밀려들어 모든 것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을 막아주었습니다. 그녀는 소비하기 전에 창조했습니다. 그리고 이 매일의 창조는 세대를 초월하는 위대한 작품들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만약 그녀가 잠에서 깨어나 즉시 외부 소음에 반응했다면 이 모든 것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이제 당신 자신의 일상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게 원하는 것에 반응하며 하루를 수없이 많이 시작했습니까? 요구하는 메시지, 업무 요청, 가족 문제, 나쁜 소식, 이 모든 것이 숨 한 번 쉬기 전에 당신을 침범합니다. 그리고 하루가 끝날 무렵 당신은 진정으로 당신 자신의 것을 아무것도 만들어내지 못했음을 깨닫습니다. 당신은 일하고 서두르고 응답하고 해결하고 문제들을 처리했지만 당신 내면에서 우러나온 것은 아무것도 창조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공허함은 좌절감, 비생산성, 심지어는 낙담을 불러일으킵니다. 소비하기 전에 창조하는 것은 단순한 몸짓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신적인 생존 전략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실행하기 쉽습니다. 눈을 뜨자마자 어떤 화면도 보기 전에 당신을 작가 모드로 전환시키는 무언가를 하세요. 오늘 나는 집중하며 행동할 것이다. 와 같은 간단한 의도를 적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날의 목표를 요약하는 한 문장을 쓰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구현하고 싶은 자신의 모습을 시각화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날을 가치 있게 만들 세 가지 작은 행동을 계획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물리적인 무언가를 창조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커피를 준비하거나 목적을 가지고 침대를 정리하거나 창문을 열고 진정으로 살아있기를 선택한 사람처럼 아침 공기를 들이마시는 것 말입니다. 이 창조 행위는 보호된 정신적 공간을 구축합니다. 그것은 당신의 정체성을 강화합니다. 내가 먼저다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자기 돌봄입니다. 당신의 첫 행동을 선택할 때 당신은 수많은 바쁜 날들 속에서 놓쳐버렸던 힘을 되찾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일주일 동안 실행하면 흥미로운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은 더 집중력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날의 방해 요소들이 당신에게 덜 영향을 미칩니다. 외부의 압력은 힘을 잃습니다. 당신은 커피나 잠에서 오는 것이 아닌 방향성에서 오는 에너지의 한 종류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소비하기 전에 창조할 때 당신은 많은 사람들이 잊고 있던 본질적인 것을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의 삶의 구경꾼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삶의 작가라는 것을 말입니다. 하루의 첫 번째 결정은 당신의 운명에 남기는 보이지 않는 서명과 같습니다. 그리고 알람이 울릴 때 일어나는 단순한 행동만큼이나 규율, 집중력, 그리고 자기 통제와의 관계를 많이 드러내는 선택은 거의 없습니다. 아주 작고 너무나도 무해해 보이는 스누즈 버튼은 현대 생활에서 결과의 가장 강력한 방해꾼으로 변모합니다. 그것은 단 오 분 더 쉬게 해줄 것을 약속하지만 그 반대를 가져다 줍니다. 정신적 혼란, 감정적 지연, 그리고 미루는 것이 허용되며 꾸물거리는 것이 용납되고 불편함을 회피하는 것이 정상이라는 것을 뇌에 속삭이는 침묵의 서사 말입니다. 알람이 울리는 바로 그 순간, 정확히 그 일 초에 많은 사람들이 하루의 첫 번째 싸움에서 패배합니다. 그리고 당신도 직접 경험해 본 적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소리가 울리고 당신은 눈을 뜨지만 몸은 무겁게 느껴지고 마음은 협상하려 들며 딱 일 분만 더, 이 오늘은 이럴 자격이 있어. 별 차이 없을 거야와 같은 설득력 있는 변명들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그것은 차이를 만듭니다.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차이를 만듭니다.
스누즈 버튼을 누를 때 당신은 신경계에 그날 내내 반복될 명령을 보냅니다. 지금은 안 돼 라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이 지금은 안 돼는 모든 것에 스며듭니다. 나중에 하겠다고 약속한 일들에도, 나중으로 미룬 운동에도, 때가 되면 미루는 꿈에도 말입니다. 하루 전체가 그 첫 번째 몸짓의 연장이 됩니다. 과학은 이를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알람이 울린 후 다시 잠들면 당신의 뇌는 불과 몇 분 뒤에 잔인하게 중단될 새로운 수면 주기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깨진 주기는 뇌를 수면 관성이라는 혼미한 상태에 빠뜨리는데 이는 몇 시간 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누즈 버튼을 누르는 사람들은 더 많이 잤음에도 불구하고 더 피곤하게 깨어납니다. 신경화학적 시스템이 불균형해지고 코르티솔 수치가 과도하게 상승하며 뇌는 명확성이 낮은 상태에 빠집니다. 당신은 불리한 상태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잠을 너무 적게 자서가 아니라 당신 자신의 뇌를 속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와 마찬가지로 깊은 심리적 영향도 있습니다. 하루의 첫 번째 행동이 약속을 회피하는 것일 때, 설령 그 약속이 단순히 일어나는 것일지라도 당신의 뇌는 당신이 자신의 말을 회피하고 있다고 이해합니다. 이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코 알아차리지 못할 정도로 미묘한 수준에서 자기 확신을 깎아내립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것을 느낍니다. 하루가 너무 무겁게 느껴질 때, 결정이 어려워질 때, 모든 것이 마땅히 그래야 할 것보다 더 복잡해 보일 때 그것을 느낍니다. 뇌가 망설임에 길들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망설임은 삶의 다른 어떤 행동들보다도 감정 에너지를 많이 소모합니다. 이러한 패턴은 부커 티 워싱턴과 같이 비범한 삶을 일구어낸 사람들을 볼 때 더욱 분명해집니다. 그는 특권도 안락함도 보장된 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절대 양보할 수 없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첫 알람이 울리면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나 몇 킬로미터를 걸어 학교에 가는 것이었습니다. 스누즈 버튼 같은 것은 없었습니다. 일어날 것인지 말 것인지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미래에 대한 헌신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의 이야기가 세대를 초월한 이유입니다. 하루의 첫 번째 결정은 잠에서 깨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어떤 사람이 되기를 선택하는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이해는 빚, 불안감, 고된 일상, 그리고 걱정과 씨름하는 평범한 사람들을 고려할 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알람이 울리고 당신이 내키지 않고 피곤하며 심지어 짜증이 나더라도 제 시간에 일어나는 것을 택할 때 당신은 뇌에 가장 강력한 메시지를 보냅니다. 바로 내가 결정한다는 메시지입니다. 이러한 내면의 선언이야말로 앞으로 나아가는 이들과 늘 같은 패턴에 갇히는 이들을 명확히 구분짓는 기준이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의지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꾸준한 훈련을 통해 얻어지는 것이죠. 매일 아침은 그 자체로 반복되는 훈련이며 그 반복 하나하나가 보이지 않는 규율의 근육을 단련시킵니다. 이 규율이 당신의 정체성으로 자리 잡는 순간 직업, 인간관계, 재정, 그리고 자존감에 이르기까지 삶의 모든 면이 변화합니다. 그리고 여기 많은 사람이 미처 알아채지 못하지만 지극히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중요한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첫 알람 소리에 일어나는 것을 선택하는 순간 당신의 하루 전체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더 빠른 결정을 내리고 미루는 일이 현저히 줄어들며 사고의 명확성과 에너지 또한 넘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마음이 불편함에 직면해서도 행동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스스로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잔잔한 물결이 퍼져나가듯 강력한 파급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사소해 보였던 일들은 가볍게 느껴지고 한때 버겁게 여겨졌던 것들도 이제는 그저 작은 한 걸음일 뿐이라는 확신을 주죠. 뇌는 생존 모드가 아닌 주도적인 리더십 모드로 진입하게 됩니다. 이러한 통제감이 주는 만족감은 너무나도 강력하여 시간이 흐르면 실제로 일찍 일어나는 행위 자체를 사랑하게 될 정도입니다. 더 이상 힘겨운 싸움이 아니라 스스로를 긍정하고 확언하는 개인적인 의식이 되는 것이죠. 이처럼 작고 평범하며 조용한 선택 하나가 평생의 규율을 위한 굳건한 토대가 될 수 있다는 점은 실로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나폴레온 힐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짓는 겉보기의 사소한 습관들을 논하며 정확히 전달하고자 했던 바도 바로 이와 같은 맥락입니다. 하루의 첫 번째 결정은 당신의 기지를 선언하고 내면의 강인함을 증명하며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를 천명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첫 번째 난관을 극복하기로 마음먹는 순간 당신의 하루는 용기를 내어 시작한 그 첫 행동의 발자취를 거의 틀림없이 따라갈 것입니다. 아침에 당신이 행하는 첫 행동들은 결코 사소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결정짓는 중요한 행위입니다. 잠에서 깨어나는 그 순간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고 움직이며 무엇을 만들고 어떤 행동을 선택하는지에 따라 당신이 하루의 주인공이 될지 아니면 그저 하루를 버텨내는 생존자에 머무를지가 결정됩니다. 가장 핵심적인 통찰은 단순하면서도 심오합니다. 당신이 아침 첫 몇 분을 주도적으로 통제할 때 사실상 당신은 당신의 삶 전체를 통제하는 셈이 됩니다. 진정한 규율은 거창하고 공개적인 순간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조용한 아침, 가장 쉬운 길을 택할 수도 있지만 대신 당신이 되고자 하는 이상적인 자신을 더욱 강하게 만드는 길을 선택할 때 비로소 탄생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지금이 바로 이 여정을 계속할 완벽한 시기입니다. 지금 바로 화면에 나타나는 다음 영상은 당신이 의식적인 의도와 개인적인 힘을 통해 어제보다 일 퍼센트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이 진화의 여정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안내할 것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합니다.